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맘 다해 하나님께 기도해. 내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해. 마음 다해 하나님께 순종해. 마음속에 하나님만 가득해. 내 맘 다해 하나님께 기도해. 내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해. 마음 다해 하나님께 순종해. 마음속에 하나님만 가득해.
수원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소금과 빛이 되는 자녀들이죠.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 배운 거 오늘 한번 전도사님과 함께 복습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잘 쫑긋해서 한번 문제를 한번 맞춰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함께하고 영광이 담겨있는 물건이 있었죠. 그 물건 이름을 무엇이라고 불렀어요. 그죠? 근데 이 물건이 그 무엇을 블레셋에게 빼앗겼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언약궤였어요. 딩동댕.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어디에 모여서 하나님께 우상을 섬겼어요? 예배드리지 않았어요? 잘못하였다고 기도를 했던 장소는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네, 딩동댕 미스바 광장이었죠. 마지막, 하나님은 하늘에서 무엇을 내려 블레셋 군대를 물리쳐 주셨나요? 잘했어요. 천둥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 복습 퀴즈 보면서 지난주에 배웠던 말씀이 다시 새록새록 생각나길 바래요. 자, 오늘 말씀 이야기 제목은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요. 우리 친구들 무슨 이야기인지 궁금하지요? 자, 어떤 말씀 이야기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까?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보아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 사무엘상 15장 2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오, 하랑이가 맛있는 초코 케이크를 먹고 있네요. 오, 맛있겠다. 열심히 먹고 있어요. 근데 엄마는 하람이에게 동생이랑 사이좋게 나누어 먹으렴 하고 말씀하셨어요. 하람이는 네 엄마 하고 대답했어요. 근데 이 케이크가 너무 맛이 있어서 엄마의 말씀대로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아이, 동생에게 나눠주기 싫다. 나 혼자 다 먹고 싶다. 욕심이 생겼어요. 하람이는 동생에게 조금만 주고 나머지를 혼자. 네.
다 먹어버렸어요. 하람이 이런 모습을 본 엄마의 마음은 어떨까요? 너무 속상하셨을 것 같아요. 그죠? 하람이가 엄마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오늘 성경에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을 속상하게 한 사람이 나와요. 사울은 하나님이 세우신 이스라엘 왕이에요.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아말렉 모두를 물리치고 하나도 남기지 말라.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왜 이런 말씀하셨을까요? 아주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를 지날 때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을 매우 괴롭혔기 때문이에요. 사울 왕은 아말렉과 싸우기 위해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았어요. 사람들은 웅성웅성 아주 많이 모였어요. 사울 왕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말렉과 싸워 이겼어요. 그리고 주님의 명령을 잘 수행하고 돌아왔다고 사울 왕은 이야기했어요. 바로 그때 사무엘 선지자의 귀에 음메 염소 소리와 소떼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네, 좋은 것은 제가 남겨두었습니다. 사울 왕은 모든 것을 없애라는 사무엘 선지자의 그 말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즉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날 밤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울이 내 말에 그대로 순종하지 않는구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이 말씀을 들은 사무엘은 너무나 슬펐어요. 그래서 밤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다음 날이 되었어요. 사무엘은 사울을 찾아갔어요. 사울이 이야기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어요. 하지만 사울 왕 주변에 기지품들이 놓여 있었어요.
그리고 동물들의 소리가 들렸어요. 매, 음매, 음매. 사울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남겨놓은 동물들의 소리였어요. 그때 사무엘 선지자는 말했어요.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과 소리는 무엇인가요? 사울 왕이 말했어요. 이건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좋은 것을 남겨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법이 아니잖아요. 사무엘 선지자는 말했어요. 왜? 왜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지 않았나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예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습니다. 왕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는 것을 못하게 하실 겁니다. 엄중하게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왕에게 이야기하였어요. 사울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었어요. 사울은 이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겸손하게 순종했어요. 하지만 사울은 점점 교만해졌어요. 자기 스스로 왕이 된 것처럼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했어요. 결국 그는 더 이상 참된 왕이 되지 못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사울처럼 순종하지 않은 것을 너무너무 슬퍼하세요. 사랑하는 수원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을 기뻐해요. 순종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순종할 수 있을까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서로 친구들끼리 사랑해요. 그리고 맛있는 거 있으면 서로 나누어 먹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친구와 사이좋게 잘 지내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일이에요.
수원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보아요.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요. 참 잘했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사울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대로 순종하는 수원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하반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하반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하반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하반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